샬롬. 저희 기도정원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 안에서 참된 평화와 기쁨을 누리며 형통되고 승리하는 축복 가득한 삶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올해 1월부터 12월 마지막 주까지 날마다 때마다 순간마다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우리와 함께 하시고 화평과 평안을, 부요함과 풍성함을, 형통과 승리를 누리며 살게 하심을 감사드리옵니다. 기도 제목 제목마다 응답하여 주신 사랑을 잊지 못하며 늘 성령님께서 동행하시며 기쁨과 즐거움으로 이해 보냄을 감사 찬양 올려드립니다. 저희들 많이 부족하지만 항상 지혜와 능력 주시어서 어느 곳에 있든지 아버지의 자녀답게 강하고 담대하게 또 리더십 있게 생활하게 하시니 감사드리옵니다. 새로운 해에는 아버지께서 어떻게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실까 기대하며 더욱더 축복하여 주신다는 믿음 갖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해에는 주님의 권능과 권세로 더욱 충만케 하사 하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술은 새 부대에 담는다고 하셨으니 기도로 준비하여 우리의 믿음도 날로 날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섭리를 깨달아 주님의 일에 열심을 내며 사명 잘 감당하여 아버지께 칭찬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